다항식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을 인수분해하면 일어났죠. 자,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a가 되는데, 자, 이건 두 가지 방식 풀어봅시다. 앞에 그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을 인수분해하는 거야. 그럼 이래 되지. x 플러스 4, 2, 8 x 플러스 4. 자, 인수 될 거잖아. 됐죠? 그럼 뭐 a는 바로 이렇게 해서 4가 나오죠. 딱. 그 다음에 두 번째, 차라리 그냥 이 뒤에 있는 주어진 거 이거를 전개하는 거야. 전개하면은 x제곱 플러스, 자, 그 다음에 ax 2x 플러스 2a 딱 이래 되지. 전개를 해서 푸는 방법은 x제곱 플러스, 자, 동류항끼리 묶으면 a 플러스 2 x 플러스 2a 되죠. 그럼 이제 2a가 8이 되면 되잖아. 2a는 8, a는 4가 나오죠. 물론 여기도 돼야 되지. A 플러스 2는 6이 돼야 되잖아. 6, a는 4가 됩니다. 그러므로 4번이 됩니다.